자, 금주의 top3, 금주의 top3인데 2018년도 분야별 top 뉴스를 제가 오늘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분야별 top 뉴스. 분야별 top 뉴스인데 잠시만요. 하여튼 뭐 하나가 안 사라지는 조금 하나 뭐 하나 있어서 <laughs> 어쨌든 상관없습니다. 금주의 top3, 2018년도 분야별 뉴스 top, 오늘은 top 3가 아니고 top 정치 경제 뭐 이런 식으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좀 해봤는데, 오늘 첫 번째 정치 분야에 대해서, 정치 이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금주의 이제 top의 정치 이슈는 남북관계였어요. 정치 이슈. 이제 물론 이 금주의 top 3는 제가 뽑은 거기 때문에 누가 저한테 반론을 제기할 수 없는 그 시간입니다. 자, 정치 이슈는 남북관계인데 남북 종전선언 등 한반도의 평화를 불러다주는 단어들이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9월 18일 평양에서 가진 3차 남북 정상회담은 평양 공동선언문 전문이 발표되어 많은 관심을 끌었죠. 그죠? 2018년도. 자, 조선반도를 핵무기도 핵 위협도 없는 평화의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적극 노력해 나가기로 확약을 했고, 김정은 위원장의 말이 생중계로 전달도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이 위원장의 비핵화 의지가 그동안 문서 또는 활자를 통해 간접적으로 전달된 적은 있지만 육성으로 직접 언급이 된 이런 상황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고 아주 긍정적으로 해석이 되고 있고, 지금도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죠. 참 정치적 이슈, 한반도의 이 정치적 이슈는 정말 대단한 이슈로 정말 잘만 풀어가면 평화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까지 갈 수 있다고 보고, 사실 우리나라의 앞으로의 미래, 앞으로의 R&D, 앞으로의 뭐 4차 산업, 앞으로의 제조, 앞으로의 모든 그 경제, 이런 부분은 북한과 해결을 하면 정말 대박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잘 풀려서 북한과 경제 협력을 해서 좀 발전을 하고 갔으면 하는 바람 간절합니다. 그래서 정치적 이슈, 남북관계가 굉장히 핫 이슈였죠. 2018년도. 자, 다음은 경제적 이슈입니다. 경제적 이슈. 자, 문재인 대통령 정부는 소득 주도 성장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 정책의 일환으로 우리나라 내년도 최저임금이, 내년도가 아니죠. 이제 올해 최저임금이 10.9% 오른 8,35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저임금에 대한 입장이 엇갈리면서 논란이 되기도 하고, 영세 자영업자와 소상공인 단체 등 일부에서는 내년도 내년도 아니 2019년도 최저임금에 불복하겠다는 입장을 내세우고 최저임금 인상으로 일자리가 줄어들 것이라는 근로자들의 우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여전히 최저임금이 부족하다며 노동자들이 최저임금만으로 생계를 이어나가기에는 아직도 턱없이 모자라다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저임금만 가지고 논할 것이 아니라 임대료와 각종 수수료 등 여러 가지 조절을 해야 되는 근본적인 대책이 나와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제 때문에 지금 알바생들이 굉장히 피해를 보고 있어요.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냐면 그 시간을 안 채우고 알바를 짧게 짧게 여러 명을 쓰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알바생들은 최저임금도 받지도 못하면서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알바생들의 지금 하소연도 지금 또 신문 지상에 계속 올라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는 상당히 고민을 좀 더 해봐야 될 굉장히 핫 이슈 중에 핫 이슈. 정말 우리가 서로 상생을 하면서 갈 수 있는 좋은 방향으로 찾아가야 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최저임금제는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게 서로 우리가 3만 불 시대에 걸맞는 어떤 경제 상황으로 맞춰져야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너무 어렵게 풀려가고 있다 보니까 계속 반대도 있고 계속 부딪히고 있는데 이 경제를 어떻게 풀어갈 건지 문재인 대통령 정부에서는 정말 고민을 좀 많이 해봐야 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다음에 세 번째, 사회적 이슈. 사회적 이슈 미투. 미투. 미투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발생했었어요. 그래서 미투 운동은 사실 SNS에 이제 미투라는 해시태그를 달아서 자신이 겪었던 성범죄 피해 사실을 밝히면서 그 심각성을 알리는 캠페인으로 2010년도 10월에 미국 영화배우 알리사 밀라노의 제안으로 시작돼서 전 세계로 지금 확산이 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2018년도 1월에 서지현 검사가 전 법무부 국장의 성추행을 폭로한 것을 계기로 미투 운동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고요. 이렇게 확산된 미투 운동으로 이제 성폭력 피해자들이 아픔에 공감하면서 그들을 지지하고 함께한다는 의미의 위드유 운동으로 확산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성범죄를 저지른 것이 명백한 가해자에게 이제 법이 이제 유리하게 적용되는 것이 말이 되지 않고 이는 피해자를 협박하는 도구로 악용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의 고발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사실 적시 명예훼손죄의 폐지를 주장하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우리 아들을 키우는 입장, 아니면 또 우리 위원님들이나 우리 팬님들이 우리 따님을 키우는 입장에서 이런 사회적 이슈 굉장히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좀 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다음에 교육 이슈도 있습니다. 잇단 시험지 유출 사고가 발생을 했죠. 그래서 교육 분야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숙명여고 시험지 유출 사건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숙명여고에서 같은 학교의 재학생 중인 쌍둥이 딸에게 교무부장인 아버지가 이제 시험지를 유출했다는 의혹이 이제 제기가 돼서 파문이 일었고, 그 해당 사건은 숙명여고 현직 교무부장의 쌍둥이 딸이 2학년 1학기 기말고사에서 나란히 문과 이과 1등을 한 상황이 석연치 않다는 의혹이 이제 제기되면서 시작이 됐는데, 이 학생들은 1학년 때까지만 해도 성적이 전교 하위권이었습니다. 전교 하위권. 그런데 이제 이게 전교 하위권이었는데 갑자기 뭐 전교 1등을 한다? 사실 좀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심이 확대되었고, 그 후에 부정행위를 의심한 일부 학부모들이 서울시 교육청에 이제 민원을 제기하면서 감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 내신은 문제, 여론이 이제 내신 관련해서 여론이 이제 확산이 되는 가운데 부모와 자녀가 교사 및 학생 신분으로 같은 학교에 다니지 못하도록 하는 상피제 도입이 지금 검토되고 있죠. 상피제. 그래서 이제 교육 분야에서는 또 이제 이런 시험지 유출 사건, 이게 이제 또 핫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제 이슈가 있었는데, 국제 분야는 중동 난민 <clears throat> 난민 문제로 이제 최근에 유엔 난민기구 UNHCR의 이제 보고서에 따르면 2017년 전 세계 난민은 6,850만 명으로 집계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2차 세계대전 당시 난민 수 5천만 명을 크게 웃도는 수치죠. 올해 우리나라에도 제주도 예멘 난민 수용 여부를 둘러싼 갈등이 있었고요. 실제로 난민 수용으로 인한 사회 문제의 발생을 우려해서 수용 여부를 성급하게 결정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일각에서 이렇게 이제 수용 반대를 외치고 있어요. 이를 가리켜서 이제 또 어떤 데서는 또 이제 인종 혐오주의자라는 비판을 하고 무슬림이라는 이유만으로 난민을 배척하는 것은 인종 혐오에 불과하다, 막 이런 얘기도 지금 하고 있고, 또 한국도 국제사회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또 해야 한다, 뭐 이런 주제, 참 이런 국제적인 이슈도 우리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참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해결을 해 나가야 될지 사실 전 세계에서 고민을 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엔이 있는 건데 어떻게 해결을 하고 방향을 잡을지는 사실 각 나라별로 좀 좋은 방향을 설정을 해서 풀어갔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 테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